자, 공지사항입니다. 오딘의 룬 쿠폰 보상 관련 추가 안내고요. 아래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오월 삼일 금요일 오딘의 룬 쿠폰 오류 관련해서 임시점검 및 데이터 복원이 진행되었다고 합니다. 안내해드린 대로 데이터 복원과 관련된 재화가 오월 팔일 수요일 정기점검에서 지급되었으나 많은 전사님들께 지급 기준에 대해서 문의해 주셨고 추가 안내드립니다. 라고 올렸네요. 자, 일 번 오월 팔일 수요일 정기점검에서 지급된 재화 안내, 룬 콘텐츠 관련 데이터 복원에 대한 재화 복구고요. 룬 쿠폰의 수령이 가능한 오월 삼일 금요일 공네 시경 시점으로 룬 관련 데이터가 복원되었으며 오월 삼일 수요일 공네 시부터 오월 삼일 금요일 스물두 시 임시전까지 사용하신 재화, 룬 소환권 골드, 다이아, 룬 파편, 교환석은 오월 팔일 수요일 정기점검 때 지급이 됐다고 합니다. 이미. 자, 각 아이템 지급 기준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요. 자, 룬 소환권은 가방에서 일반, 신성, 광명, 이발디 등을 사용된 모든 룬 소환 관련해서 예, 이렇게 관련권이고요. 자, 골드는 캐시샵에서 골드로 구매 가능한 룬 소환권 구매에 사용된 총 골드, 그 다음에 룬 승급과 룬 교환에 사용된 총 골드, 그 다음 골드로 구매한 일반 룬 소환은 아이템 형태의 소환권으로 지급되지 않았으며 소모된 골드를 합산하여 지급되었다고 합니다. 다이아는 캐시샵에서 노룬의 룬 소환에 사용된 총 다이아, 노룬의 룬 소환을 통해 획득한 마일리지는 오월 팔일 정기점검 중 차감되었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 룬 파편, 승급에 사용된 파편, 그 다음에 교환석은 교환에 사용된 교환석입니다. 요렇게 이제 지급이 됐다고 하는데 아마 사용하신 분들에 대해서는 지급이 됐던 것 같아요. 자, 오월 삼일 금요일 공네 시 이후부터 복원을 위한 임시점검 전까지 위 아이템을 사용하였으나 지급되지 않은 전사님들께서는 번거로우시더라도 고객센터로 문의 접수를 해달라고 합니다. 게임 및 지급 내역을 확인해서 안내드린다고 하고요. 오월 팔일 수요일 정기점검에서 일부 전사님들께 지급되지 않은 추가 재화가 확인돼서 오월 팔일 열여덟 시 오십오 분에 추가 지급이 완료되었다고 합니다. 예, 지급이 완료됐다고 하니까 확인하시고요. 자, 다음 이 번 오딘의 룬 쿠폰 보상 안내. 지급 일정은 데이터 검토가 종료되는 대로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별도 공지 후 지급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지급 대상으로는 가정의 달 맞이 기념 십사 일 출석 이벤트 기간 내 룬 쿠폰을 보유한 이력이 있는 전사님들에 한해서만 지급된다고 하고요. 보상 기준에 대해서 혼동이 없으시도록 상세한 기준을 안내드리며 아래 내용을 참고 부탁드린다고 합니다. 자, 일 번 전설 신화 등급 룬 도전 합성 이력이 있고 오딘의 룬 쿠폰을 사용하셨거나 사용하지 않은 전사님께 확인하면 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구일부터 이십사 년 사월 삼십일까지 룬 합성 이력을 조회해서 최고 등급의 합성 기록을 기반으로 성공 결과의 룬 확정권을 대체해서 드립니다. 그러니까 그 전에 뭘 합성했던 간에 이 기간에 어떤 합성을 했는지 요거를 파악해서 여기서 최고 등급의 합성 기록을 확인해서 확정권으로 드린다고 합니다. 예시로 전설 등급 룬 도전 합성 이력, 영웅 등급 합성 시도로 됐으면 전설 룬 소환권 지급, 그 다음 신화 등급 룬도전 합성 이력, 전설 등급 룬 합성으로 시도했으면 신화 룬으로 소환권을 지급한다고 하고요. 선택권이 아니라 소환권입니다. 자, 이 번 전설 신화 룬 도전 합성 이력이 없고 오딘의 룬 쿠폰을 이벤트 제작식에 사용하지 않은 전사님. 저도 이제 이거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요거는 이벤트 제작식 보상인 영웅의 룬 소환권으로 일괄 지급된다고 합니다. 요때 이제 도전을 한 이력이 없고 그냥 룬 쿠폰을 안 한 사람은 룬 소환권으로 지급된다고 하고요. 자, 삼 번 전설 신화 등급 룬 도전 합성 이력이 없고 오딘의 룬 쿠폰을 이벤트 제작식에 사용하여 영웅의 룬 소환권을 가방에 보유한 전사님. 예, 영웅의 룬 소환권을 이제 가방에 그냥 보관한 사람이죠. 이제 이벤트 제작식을 이용해가지고 요 사람은 별도 회수되지 않았으며 영웅의 룬 소환권을 보유 중으로 오딘의 룬 쿠폰 보상 지급에서 제외된다. 그러니까 이미 보아, 보, 사용을 안 한 사람은 보관을 갖고 있고, 그러니까 소환권만 가지고 있는 사람에 대해서는 보상에서 지급돼 제외가 된다고 합니다. 자, 사 번 전설 신화 등급 룬 도전 합성 이력이 없고 오딘의 룬 쿠폰을 이벤트 제작식에 사용하여 영웅의 룬 소환권으로 룬을 소환한 전사님. 그러니까 지금 위에 거는 가방에 그냥 가지고 있는 소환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상관이 없는데, 이제 소환권을 사용한 사람에 대해서죠. 요건 사용한 사람은 오월 삼일 공내시 시점으로 복원시 재화 사용으로 포함하여 오월 팔일 수요일 정기점검에 영웅룬 소환권으로 복구되었으며 오딘의 룬 쿠폰 보상 지급에서 제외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용을 했기 때문에 다시 원래대로 그냥 돌려주는 건데, 아, 이거 근데 기존에 좋은 걸 뽑은 사람들은 참 마음이 안타깝네요, 솔직히. 룬 소환권 자체도 운인데 일단은 소환권 자체를 좋은 거를 뽑은 사람들한테는 진짜 억울할 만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이거는 조금 아닌 것 같긴 해요. 이런 거 관련해 가지고 정확하게 뭐 확인을 하고 하는 것도 좋긴 한데, 그렇게 해서 조, 좋은 거를 자기가 원하는 걸 뽑은 사람들까지 다 이미 다 회수를 한 거잖아요. 이분들한테는 어떻게 조치를 취할지, 아, 이거는 좀 지금 너무 게임사가 자기 마음대로 지금 진짜 일정도 그렇고 아이템에 관련 내용도 그렇고 진짜 게임사 마음대로 그냥 하네요. 그 다음 이전 공지를 통해 안내드린 것처럼 방대한 데이터를 조회하는 과정이 필요하며 보상 지급까지 십사 일 소요된다고 합니다. 현재 진행 중인 가정의 달 맞이 기념 십사 일 출석 이벤트에서 획득되는 오딘의 룬 쿠폰은 정확한 보상 지급을 위해 추가적인 룬 획득이 없도록 조치되었습니다. 이거는 사용을 못하게 놨다 이 얘기죠. 예, 사용이 안 됩니다. 지금도. 오딘의 룬 쿠폰 오류로 불편함을 드려 죄송합니다. 죄송하면은 죄송할 짓 하지 마 그냥.
뭐 하는 거야 도대체? 일을 똑바로 안 하냐? 그 전에 좋은 거 뽑은 사람들 어떡할 거야 그러면? 자기가 원하는 거 뽑은 사람들 안 돌려주는 거잖아 원래대로 그냥. 자, 다시 한번 고개 숙여 사과드린다고 합니다. 예, 사과 백날 해보세요 한번. 어, 일을 똑바로 안 하니까. 자, 그 다음 빠른 시일 내에 오딘의 룬 쿠폰에 대한 보상 지급 일정을 추가 공지를 통해 안내드린다고 합니다. 이게 지금 힘들게 맞추신 분들한테는 참 절망적인 소식이죠. 참 이게, 이게 지금 오딘의 행태입니다. 이게 바로 카카오의 행태고요. 아마 제대로 된 보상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떻게 될지 좀 추이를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공지사항이 있고요. 예, 추가 관련 안내 혹시 나오게 되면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지마 이 개새끼야!